8월 11일 23시 갤럭시 언팩 이벤트가 진행된다는 사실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이날 행사에서 여러 제품들이 소개될 텐데 그중 가장 주목도가 높은 갤럭시Z폴드3 관련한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는군요. 전부 다루기는 시간상 너무 지루할 것 같고 핵심적인 몇 가지만 살펴보는 시간 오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언더 디스플레이를 최초로 적용한 전면 카메라인데요. 화질이 생각만큼 좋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IT tipster인 에반 블레스는 갤럭시Z폴드3 카메라 관련 글을 게재했는데요. 후면은 1200만 화소 메인, 초광각, 망원 렌즈로 구성되며 커버 디스플레이에 1000만 화소 셀피 카메라가 내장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펼쳤을 때 내부 메인 디스플레이의 UDC 카메라는 400만 화소로 일단 스펙을 보더라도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전 IT tipster들이 예상한 것보다 낮은 해상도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 삼성은 UDC를 자사 제품에 최초로 적용한 것에 의미를 두고 편의성과 기능성에 초점을 맞추지 않나 예상해봅니다. 이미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에서 UDC를 적용한 제품들을 출시했었는데 화질이 생각만큼 좋지 않다는 것은 여러 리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삼성에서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보완해서 내놓을 것인지가 관심의 대상이었는데 아직 갤럭시Z폴드3가 출시되지 않은 상태라 단순 비교가 어렵기 때문에 결론은 내기 힘듭니다만 어차피 커버 디스플레이 셀피 카메라도 있기 때문에 내부 디스플레이 UDC 카메라 화질 논란은 생각보다 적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두 번째는 갤럭시Z폴드3 전용 S펜 폴드 에디션을 출시할 것이라고 합니다. 접히는 스마트폰이라 갤럭시 노트 시리즈와 같은 EMR digitizer 기술이 아닌 다른 기술을 적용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S펜 폴드 에디션을 선택할 경우 $70 정도 추가 비용을 지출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리 만만한 금액이 아니라서 어느 정도의 시장 반응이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참고로 갤럭시 S21 울트라 모델에 사용할 수 있었던 S펜은 $40의 별도 구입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S21 울트라에 사용할 수 있는 S펜은 Z 폴드 3와 호환 가능하다고 하고요. 갤럭시Z폴드3에는 노트 시리즈처럼 기기 내부에 S펜 수납 슬롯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펜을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도 별도로 출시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라미드 스탠딩 커버와 가죽, 실리콘 케이스도 함께 출시할 예정인가 봅니다. 세 번째는 방수 관련한 소식인데요. IT 전문 매체인 폰 아레나와 샘 모바일 등에서 현지 시간 26일 IT tipster인 에반 블레스의 글을 인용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갤럭시Z폴드3와 Z 플립3 모두 IPX8 등급의 방수를 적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방수 등급은 0에서 9단계가 있는데요. 샘 모바일은 짧은 시간 동안 폴더블 제품의 방수 기능을 지원한 것에 대한 놀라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외부 이물질로부터 기기를 보호할 수 있는 방진 기능에 대한 아쉬움 역시 있는데요. 완벽하게 방수와 방진 기능이 들어간 삼성 폴더블 폰은 1년에서 2년 정도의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까지 알려진 갤럭시Z폴드3 스펙은 내부 7.6인치, 외부 6.2인치 디스플레이 크기로 전작과 동일합니다. 다만 120Hz 화면 주사율이 적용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램은 12GB, 저장 공간은 256GB로 예상되며 가격은 $1,600 수준을 내다봤습니다. 가격의 경우 최종 언팩 이벤트를 지켜봐야겠지만 중국 업체를 견제하기 위해 상당히 저렴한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런저런 소식들이 언팩 이벤트 전에 들려오는데 그만큼 관심이 많은 모델인 만큼 언팩 이벤트가 기다려지는군요.